안녕하십니까, 차바캠 하이노블입니다. 비엠더블유의 우주명차 R 천이백 GS 어드벤처 마지막 모델 이천십팔 년 트리플 블랙 모델로 찾아뵙습니다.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BMW R 천이백 GS 어드벤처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트리플 블랙 모델인데요. 이 바디가 블랙 컬러에 휠도 블랙, 그리고 시트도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all black 컬러의 천이백 GS 어드벤처 되겠습니다. 천이백 GS 어드벤처가 이 십팔 년을 마지막으로 이제 단종이 되고 일이오공이 출시를 했었는데요. 십팔 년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티피엠에스 센서가 빠지고 이제 스마트키 버전의 그 오토 홀드 기능, 경사로에서 밀리지 않고 정차 시에 자동으로 홀드가 되는 그 오토 홀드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편하게 입문하실 수 있는 모델 되겠는데요. 이제 십팔 년식인 만큼 가격도 많이 감가가 되었고, 이제 진입 장벽이 상당히 낮아져 가지고 지에스를 입문하시는 분들께는 상당히 좋은 모델 되겠습니다. 그 경사로나 이런 데에서 이제 이 차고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타시기에 공포감이 상당히 많은 게 사실입니다. 공포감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 오토 홀드 기능이 상당히 많은 도움을 주면서 처음 입문하신 분들도 편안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천십팔 년식 이 트리플 블랙 모델을 상당히 선호를 하시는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희 팀원분께서 함께 타시고 제가 계속 관리를 해왔던 차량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문제없이 특별한 문제도 없고 뭐 하자 없고 이제 편안하게 운행만 하시면 되는 그런 차량인데요. 이제 하나하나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옵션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옵션. 사실 옵션이랄 것까지는 없지만 이런 가드류들 장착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가드, 그리고 turn signal 가드, 뭐 안개등 가드, 그리고 여기 중통 가드, 매니폴더, 매니폴드라고도 하고요. 가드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측면에도 이런 가드류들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드류들 장착되어 있는데, 이제 큼지막한 옵션을 보면 이 투라텍 상단 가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투라텍 상단 가드. 여기 레이저 각인으로 투라텍 마크가 각인이 되어 있는 투라텍 정품입니다. 지금은 구매를 하고 싶어도 구매를 할 수가 없고요. 현재는 이제 저렴한 카피 제품들만 나오는데 그 카피 제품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의 퀄리티가 있습니다. 이 투라텍 이 산 두 개가 있는 이 마크도 레이저 각인으로 되어 있고요. 이 투라텍 정품 상단 가드 장착되어 있습니다. 다행히도 상단 가드 같은 경우에는 큰 데미지 없이 현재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큰 옵션 보면 이쪽에 아크라포빅 머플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크라포빅. 아크라포빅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구조 변경도 함께 되어 있습니다. 이 소음기가 제거된 상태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소음 같은 경우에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크라포빅 머플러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삼 박스에 데칼도 되어 있습니다. 삼 박스에 약간의 반사가 되는 데칼. 이제 디자인적으로는 호불호가 약간 갈리겠지만 이 데칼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여기 전원선 옵션을 쓸 수 있는 전원선 나와 있고, 여기 밑에도 가드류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가드들의 범퍼도 몇 개 장착된 게 보이고요. 이 너클 가드의 확장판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제 소소하게 거의 다 장착을 하는 부분들이라서 뭐 특별히 옵션으로 보지는 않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스마트폰 거치대, 정품, 정품 스타일로 된 스마트폰 거치대입니다. 이제 완전한 정품은 아니고요. 이 거치대 장착이 되어 있고, 옵션은 크게 이 투라텍 상단 가드와 아크라포빅 머플러 옵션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블랙박스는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미 이천십팔 년에 장착된 이 제품이 되어 있긴 한데 현재 정상 작동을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폭사이 제품이 이제 그 대만산 제품인데 그 영상 확인하기도 상당히 조금 까다로운 편이고 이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거, 이 블랙박스는 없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그냥 없는 것으로 보고 옵션은 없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이백 지에스 어드벤처의 소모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소모품. 이제 앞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예, 제가 늘 교체를 해왔습니다. 그 피렐리 스콜피언 트레일 투 장착되어 있는데요. 지금 앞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냉정한 잔존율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십 퍼센트. 이제 사실 스콜피언 트레일 같은 경우에는 마일리지가 길지는 않습니다. 저희 신장이 많이 나가는 친구가 운행했을 때는 이제 얼마 타지 못했을 때 가장 짧게 탔을 때가 약 이천칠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근데 이제 통상 주행으로 저희가 약 오천 킬로미터 전후는 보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앞타이어 교체하고 약 삼천 킬로미터 채 운행은 못 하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잔존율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앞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환 시기가 거의 다 됐습니다. 지금 잔존율 약 한 이십 퍼센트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교환을 곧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판매를 앞두고 엔진오일도 교환은 안 하셨습니다. 저희 쪽에 이제 위탁으로 판매가 들어온 부분이다 보니까 아직 엔진오일 교체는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엔진오일 교체 시기가 거의 도래가 됐고요. 엔진오일 교체는 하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리어 타이어, 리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잔존율, 냉정한 잔존율 약 육십 퍼센트 보시면 되겠습니다. 잔존율 육십 퍼센트. 리어 타이어 역시도 피롤, 피렐리 스콜피온 트레일 투 장착되어 있습니다. 리어 브레이크 패드, 리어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에도 아, 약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엔진오일 교체하면서 리어 브레이크 패드는 필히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소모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뒤 타이어는 당장 교체를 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브레이크 패드와 함께 엔진오일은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 판매자, 이 차주분과 협의를 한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교체를 해서 받을 것인지 아니면은 그냥 받을 것인지, 예, 협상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넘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현재 등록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사용검사 없이 구매자분은 명의 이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사용검사, 뭐 검사 비용 오만 원 빠지겠고요. 뭐 대행을 맡긴다면은 대행료 역시도 빠지고, 그런 귀찮거나 수고스러움 없이 명의 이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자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자 부분, 제가 히스토리를 워낙에 잘 아는 차종이다 보니까 이제 신장이 많이 크지는 않으십니다. 차주분이 신장이 크지는 않으셔가지고 제자리 꽁이 있었습니다. 제자리 꽁. 이제 오른쪽으로 약한 꽁이었는데 이제 오른쪽으로 여기 엔진 가드, 엔진 가드 쪽으로는 거의 상처가 없습니다. 이 기비 범퍼가 막아줬기 때문에 범퍼는 지금 상처가 있는 채로 그대로 장착을 해뒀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드에는 아주 약간의 상처만 남고 이 기비 범퍼에는 아주 큰 상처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비 범퍼만 교체를 하면은 그래도 깨끗한 상태 되겠고요. 이 투라텍 상단 가드 같은 경우까지는 데미지가 들어오지 않았고, 여기 정품 상단 가드는 모서리에 아주 살짝 찍힌 정도, 그 정도 상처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너클 가드 같은 경우에도 측면에 약간 찍혔습니다. 약간.
이게 그 헤어핀이 심한 저속 구간에서 이제 정차를 하면서 발이 닿지 않아서 이제 옆으로 살짝 넘어가게 됐는데 그때 난 상처들입니다. 예, 아주 심한 헤어핀 구간. 아마, 아마 제 기억으로는 어디 강원도 어딘가 즈음에서 정차를 하면서 발이 닿지 않아서 넘어지는 그때 그 당시의 흔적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사이드박스 범퍼 같은 경우에도 상처가 남아 있습니다. 이쪽 모서리 부분 그리고 뒤쪽에도 아주 조금의 흔적 남아 있습니다. 네, 오른쪽으로는 그 정도 흔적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넘어질 때 당시에 사이드 미러도 살짝 흠집 생겼습니다. 살짝 직 긁히는 흔적 남아 있고요. 그리고 좌측, 좌측 보겠습니다. 좌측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넘어지면서 다시 세워 올리는, 좌측이 사실 더 많이 넘어졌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차주분이 잡아냈기 때문에 이 상단 가드까지 넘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때 당시에 상단 가드나 너클 가드까지는 상처가 없고요. 너클 가드까지는 상처가 없고, 여기 하단 가드의 이 기비 범퍼만 엄청나게 데미지를 받았습니다. 사실 다 막아줬기 때문에 이 하단에 예, 기비 범퍼, 그리고 하단 가드에는 아주 조금씩 상처만 남아 있습니다. 조금씩 상처만 남아 있고, 이 투라텍 상단 가드도 깨끗합니다. 흔적 없이 깨끗하고, 이 좌측에 사이드박스 범퍼, 범퍼 같은 경우에도 아주 약한 데미지를 수차례 받았습니다. 네, 아주 약한 데미지 수차례 받았는 흔적이 확인되고 있고요. 그 외쪽으로 이제 위쪽으로는 괜찮고, 이 검정색 바디도 네, 광택 여전히 나고 있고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괜찮고, 단지 이 부츠에 의한 쓸림, 쓸림 약간씩 확인되고 있습니다. 뭐 심각한 정도는 아니고요. 타고 내릴 때 조금씩 닿였던 부분들 확인되고 있습니다. 시트. 네, 하자 부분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R 천이백 GS 어드벤처, 제가 쭉 지켜봐 오던 차량이고요. 현재까지도 운행을 잘 해왔습니다. 이제 판매를 그 결정을 한 이유는 이제 일삼공공 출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직 폐지는 안 했지만 명의전 하면서 판매를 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십팔 년식인데 이제 그 이 수냉 박스 엔진이 그 특유의 찰찰거림이 있습니다. 찰찰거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뽑기 운도 어느 정도 작용을 하는데요. 이제 저 역시도 이천십칠 년식 어드벤처를 아직 여전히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 제 어드벤처는 찰찰거림이 이제 상당히 크게 나는 그런 차종인데, 현재 이 지에스 같은 경우에는 찰찰거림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정숙한 박스 엔진에 속하는데요. 네. 아크라포빅 머플러도 상당히 부드러운 소리를 내고 있고, 엔진에서의 찰찰거림도 상당히 적은 편입니다. 다른 차종 대비했을 때 어, 찰찰거림도 상당히 좋고 컨디션 되게 좋고요. 제가 아까 누적 운행거리를 말씀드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누적 운행거리는 이만 사천칠십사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 다시 한번 정확하게 보겠습니다. 누적 운행거리 이만 사천칠십사 킬로미터, 이만 사천 킬로미터. 네, 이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했고요. 이천십팔 년식의 트리플 블랙이기 때문에 뭐 괜찮습니다. 저, 저희 같이 이제 같이 투어를 많이 다녔기 때문에 이제 어떤 컨디션인지도 잘 알고, 특히나 이제 아무래도 이제 로드마스터는 제가 앞에 가기 때문에 이제 뒤로 그 스톤 칩 돌방을 조금 맞은 흔적은 좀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에스 타이어가 이제 공도 팔십에 임도 이십 아니면은 공도 구십에 임도 십 이 정도의 타이어이기 때문에 모래가 상당히 뒤로 잘 튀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뒤에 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스톤 칩들이 상당히 많이 생기는 그런 특성이 있고요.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의 스톤 칩은 있다는 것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여전히 쭉 지켜봐왔고 함께 구매를 해, 해왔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뭐 전체적인 컨디션은 괜찮습니다. 믿으셔도 되고요. 제가 계속 봐왔던 차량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주분께서 계속 타고 계시고, 현재로서는 저희가 이제 세차하고 하면서 운행을 안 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운행을 안 할 거기 때문에 현재 상태 그대로 저희가 여기 출고센터에 보관을 계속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언제든지 보러 오셔도 되고요. 미리 연락만 주시면은 저희랑 약속 잡고 매물 확인하러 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희 하이노블의 판매 가격은 저희 판매 가격이 아니고 차주분께서 원하시는 판매 가격은 천구백만 원입니다. 천구백만 원인데 지금 브레이크 패드나 아니면 엔진오일 교체, 그리고 블랙박스도 좀 오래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어느 정도는 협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거기에 맞게끔 협의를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배송까지는 힘들 것 같습니다. 저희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배송을 직접 해드리는 부분은 힘들고요. 저희 함께 타는 팀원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재능 기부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능 기부, 이렇게 저희가 제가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회원들의 차량은 제가 직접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송까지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식 R 천이백 GS 어드벤처 현재 이만 사천 킬로미터대 운행을 했습니다. 전체적인 컨디션 상당히 훌륭하고요. 투라텍 상단 가드와 함께 아크라포빅 머플러 구조 변경 완료되어 있습니다. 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